첫째 항이 이십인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에이엔 플러스 일은 절대값 에이엔 빼기 일을 만족시킬 때 시그마 n이 일부터 삼십까지 에이엔의 값을 구하시오. 이거 보면요. 만약에 절대값 없다고 치면은 n번째 항에 일을 빼주면 그 다음 번째 항이 되죠. 그럼 등차 수열입니다. 근데 이제 절대값이 있는 거예요. 써보면 첫 번째 항은 이십이라고 했고요. 두 번째 항은 이십에서 이 빼주면 십팔. 세 번째 항은 또 이 빼주면 십육. 쭉쭉쭉 돼서요. 자, 이게 영이 되는 게 있겠죠. 영이. 여기서 이씩 열 번 빼주면 영이 되니까 열 번 가면 열한 번째 항이 영이 됩니다. 열두 번째 항은 영에서 이 빼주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음수 나왔습니다. 그럼 열세 번째 항을 보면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이가 되겠죠. 이 빼기 이니까 영이 돼요. 다시 또 영이 되고. 영이면 그 다음 번째 항이 또 마이너스 이 되겠죠. 열네 번째 항은 다시 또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영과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반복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합을 쭉 구할 건데요. 그럼 여기서 열 번째 항까지 볼까요? 열 번째 항은 이가 되겠죠. 이렇게. 열 번째 항까지 합에, 자, 이것들은 이제 두 개씩 묶어가지고 몇 개 나오는지 세면 되겠죠. 그래서 삼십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열한 번째부터 삼십 번째 항까지면 항이 이십 개가 되겠네요. 이십 개를 두 개씩 묶으면은 열 묶음이 나오고요. 각각의 묶음 안에 합은 요거 더하면 마이너스 이죠. 요거 곱해보면은 요만큼 전체가 마이너스 이십이 됩니다. 그리고 자, 요 합은요. 공식 쓸게요. 등차수열 합 공식에서 이분의 항의 개수가 열 개고요. 첫째 항과 끝항 더하는 거 있죠? 첫째 항과 끝항을 더해주면 이십이. 약분되면은 십일이니까 곱하면은 백십 이렇게 됩니다. 이 부분 백십, 아까 이건 마이너스 이십, 두 개 더하면 구십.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